똘똘 푸른이가 직접 간다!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에서 SK 하이닉스까지 직주 근접 진짜인지 확인해 볼게요. 백삼 동 공사 현장 앞 이 번 게이트에 출발해서 SK 하이닉스 공사 현장까지 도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! SK 하이닉스 공장 착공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시작되어 팔 개월째 공사 중에 있고 이천이십칠 년 삼월에 완공 예정이에요. 지금 이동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오후 네 시쯤이고요. 공사 현장 주변은 중장비 등 공사 차량으로 인해 지체가 되네요. SK 하이닉스까지 삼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. 이상 똘똘 푸른이었습니다.